제가 만났던 열 분 중에는 제일 나이가 어린 분이었어요. 아무래도 어리다 보니까 귀염귀염 상으로 생기셨고, 저도 모르게 이제 나이가 어리니까 생각하는데 그렇게 거리낌도 없었고. 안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만남이죠. 여덟 번째 만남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저는 일반 삼십 대 직장인으로 삼십 대 남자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입장에서 그분의 이런 점이 보여서 제가 선호하지 않으니까 각자의 사람 취향이 있잖아요. 내가 이랬다는 거지 그분을 제가 특정하지도 않았고 어떤 한 사람의 뭐 이름을 공개하고 제가 그분을 비난하려는 건 아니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다 정도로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감정이입을 많이 해가지고 단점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냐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그분을 비난해서 뭘 얻고자 하는 그런 의도는 아니니까요. 그 말하는 수위도 좀 조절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 번이 이게 금방 끝났다고 생각하거든요. 한 삼 개월 정도니까 그게 금방 끝났다고 생각을 하는데 깁니다. 삼 개월이. 거의 거절을 안 하고 다 승낙을 눌렀는데도 뭐 제가 무조건 승낙을 누른다고 거기서 진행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상대방도 승-, 승낙을 눌러야지 이게 매칭이 되는 거니까 승낙을 이제 다음 주 걸 누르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십 대 분 메이저 은행에 다니시는 행원분이셨고 키가 크셨어요. 백육십오 정도에 제가 만났던 열 분 중에는 제일 나이가 어린 분이었어요. 아무래도 어리다 보니까 귀염귀염 상으로 생기셨고 저도 모르게 이제 나이가 어리니까 생각하는데 그렇게 거리낌도 없었고 서울에 근무한다고 하셔가지고서 집도 가까웠고 만나게 됐어요. 사당 근처에서 만났는데 주말이었고 평일에는 본인이 이제 하시는 공부가 있어가지고 평일에 저녁에는 좀 힘들다고 하셨고 주말이 돼서 만났는데 토요일날 한 세 시쯤에 카페에서 만났어요. 사당 카페 아니었고 이번에는 방배 쪽 카페였는데 사람이 적은 역에서 내려서 한참 걸어가야 돼서 좀 멀긴 멀었어요. 아, 이날 근데 가가지고서 오는데 제가 에어팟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에어팟 잃어버린 것 때문에 기분이 좋진 않았다. 좀 소리인데 보험 가입도 다 했거든요. 못 찾겠더라고. 그 누가 가져가면 운동할 때도 그렇고 엘리베이터 앞에서도 두 번 주워서 돌려준 적 있거든요. 그걸 안 돌려주더라고요. 열 번의 사람을 만나는 게 빠른 것 같으면서 빠르지 않았고 상당히 피곤한 일이었다. 회의를 하고 배우는 게 있으니까 저는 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실제로 지금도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왜 못 만나는지에 대한 자꾸 통찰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이게 말로 뱉다 보니까 내가 이래서 이랬구나. 그러니까 나도 제 영상을 편집하면서 제가 다시 보잖아요. 문득문득 깨닫는 것이 있어가지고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 스타일이 이제 가만히 있는 것보다 그냥 빨리 행동을 해가지고서 내가 능력이 안 돼서 거기서 망하더라도 거기서 얻는 깨달음을 얻고 이 삶을 영위해가면서 살아가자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저도 물론 일반적인 사람이니까 가끔 행동하는 게 잘 안 되지만 일단 저지르는 거죠. 결정사를 결제를 한다든가 학원을 그냥 끊어버린다거나 아니면 여행 계획을 그냥 잡아버린다든가. 지방 분이셨는데 스무 살에 딱 올라오셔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혼자 사셨고 회사가 이제 메이저 회사니까 회사에서 서울에 이렇게 기숙사를 주시는 것 같았어요. 인티제셨고 아이엔티제이셨고 꾸준히 일하셨대요. 지금 칠 년 팔 년. 이제 적성에도 잘 맞고 사람들이 이제 다 매너가 좋고 안 건드리고 회식도 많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되게 감성 카페였어요. 보자마자 미리 와 계셨고 되게 예쁘셨고 어쩔 수 없이 이 생물학적 나이가 어린 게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볼 때의 어떤 가치라든가 여자가 남자를 볼 때의 가치를 두는 것이 다르잖아요. 일반적으로다가 그런 경향이 있죠. 남자는 여자의 나이에 많이 가치를 점수를 주고 여자는 남자의 능력에 가치를 많이 주잖아요. 내가 이 정도 번다고 상대방한테 그렇게 똑같이 요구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오천이니까 너도 오천 버는 사람만 만날 거야. 여성분들은 대부분 경향이 있는 것 같은 게 자기보다 조금 더 연봉을 버시는 분을 만나고 싶어 하거든요. 여성분들은 연봉이나 능력적인 거에 좀 더 가치를 두는 것 같고 그런 거에 대해서 더 안정감을 느끼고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그 나이 어린 거에 대해서 자기가 가진 게 많고 삶에 대해서 부족함이 없으신 분일수록 더욱더 아름다움이나 나이에 대해서 많이 비중을 두시는 것 같아요. 본능이겠죠. 아마 저희 디엔에이가 이제 후세를 이어가고자 하는 본능이지 않을까요? 사진도 엄청 귀여우셨는데 그 예전에 뭐 병아리 같은 거 나오거든요. 병아리의 입 이렇게 쬐끔해가지고 그 사진보다 입이 조금 작으셔서 말할 때 되게 조용조용 하신 분이었어요. 귀엽고 예쁘셨고 말도 엄청 잘하셨고 본인이 이제 궁금증이 되게 많은 스타일이셔서 그러면서 자기 얘기는 잘 안 드러내시는 스타일이시더라고요. 계속 질문을 하셔가지고 그 질문에 답하다 보니까 질문을 할 걸 안 주고 본인이 이제 궁금한 걸 계속 물어보셨고, 내가 이제 질문을 좀 하려고 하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본인 얘기를 좀 잘 안 밝히는 듯한 느낌? 본인이 관심 없는 얘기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하면은 별로 흥미를 많이 못 느끼시는 게 보였거든요. 처음에는 일부러 뭐 엠비티아이를 여쭤본 건 아니고 여쭤보면은 또 색안경 끼고 보니까 그거 피하려고 안 여쭤봤는데 말씀도 너무 잘하셔서 외향형인 줄 알았고, 처음에 제가 이번에 또 느낀 게 결혼하기는 글른 것 같아요. 이 깨달았어요. 지금 내가 상대방을 계속 보면서 어떤 상대방의 이런 점 이런 점 이런 점을 욕을 하고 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냥 내 자신이 준비가 안 된 거거든요. 만남을 못 하시고 있는 분들은 자기 자신을 되돌아봐야 한다는 거를 깨달았죠. 그게 왜냐? 예를 들면은 어떤 분이 있어요. A라는 분이 있고 B라는 분이 있는데 A라는 남자와 B라는 여자가 만나. A라는 분도 어떻게 연애를 많이 못 해본 분이야. 그냥 되게 일반보다 평균보다 조금 못난 정도? 학교나 직장에 가게 되면 과반수 이상이 되게 평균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성을 엄청 만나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도 연애를 많이 못 해보고 이십 대, 삼십 대 가가지고 직장에 들어갔는데 만약 공무원이야, 예를 들어서 어, 같이 공무원 하시는 분 중에 또 연애를 많이 못 해본 듯한 여성분이 계셔. 근데 둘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서 삼십 대 오면서 둘이 사랑에 빠졌네? 그렇게 되면 그분들은 여태까지 본인들의 데이터가 쌓였을 때 내가 만남에 대한 확률이 이 정도인 거를 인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고민이 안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어? 어, 너무 감사하네 하면서 그 옵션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옵션 선택 일, 이가 있는 게 아니라 옵션 선택 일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소중하게 왔기 때문에 너무 귀한 거야. 그래서 본능적으로 아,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는구나 하고 그거를 깨닫고 이 사람하고 이렇게 둘이 빨리 결혼할 수 있는데, 제일 애매한 게 이제 결정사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포함이죠. 진짜 애매한 게 어, 어디 가서 연애는 좀 해봤어. 이성은 좀 만나봤어. 그 내가 내 메타 인지를 했을 때 내가 이성을 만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아. 자꾸 본인의 가치를 노-, 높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뭐 만나는 게 문제가 없는데? 근데 이십 대 때하고 삼십 대 때는 또 다르죠. 계속 내가 만나왔으니까 나는 만나는 거에 대해 문제는 없어. 그리고 내가 만날 자신도 있어. 내가 이전에 만났던 사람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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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었어. 그러니까 옵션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옵션이 어떤 사람은 뭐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어. 거기서 고민하고 있겠죠. 그러다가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어, 적당한 수가 나왔으면 그 정도에서 만족해서 그거를 선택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예를 들면은 어, 자기가, 자기가 판단하기에 어, 옵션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어. 이런 사람들이 제일 문제인 거예요. 사실 그 사람들이 일 번, 옵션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 본인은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이제 옵션이 너무 많아져 버리니까 선택을 못 하는 거죠. 근데 제가 느끼기에 결정사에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그것 때문에 만남이 되지 않는 게 아닌가.
본인에 대해서 본인이 판단하기로 어, 나는 그래도 옵션이 한 열 개쯤은 있지 않나? 내가 여태까지 만난 사람들이 의사도 있었고 뭐 변호사도 있었고 어떤 사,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어, 이 정도 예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정도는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니까 거기서 이제 선택을 못 내리고 있는 거죠. 제가 느끼기엔 그랬거든요. 이거를 빨리 내가 지금 옵션이 과연 지금 현재 내가 결정사를 등록하러 가는 순간에 과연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나? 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현재 옵션이 있나? 하는 고려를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본능적으로. 일단 내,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옵션 일, 이, 삼이 있는지를 생각해보고 내가 선택을 하려고 그래야 되는데 일단 내가 선택을 먼저 하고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지. 옵션이 지금 없는데. 특히 결정사에는 상대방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원하는 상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일반적으로 만났던 평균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을 찾는데 어 그게 아닌 거죠. 처음에 만났을 때 예쁘셨는데 계속 대화를 하는데 제가 눈에 계속 보이는 게 있었어요. 이분이 이제 키가 백육십오 정도 되시니까 그날 구두도 신으셨거든요. 그러니까 한 백칠십 정도 되신 거죠. 어깨가 완전 안으로 말려 있으셔가지고 거북목이 너무 심한 거예요. 한번 이제 거북목이 신애를 보니까 계속 거북목만 보이는 거야. 이제 대화를 하면서도 어 거북목이 보이네? 대화에 집중도 잘 안 되고 거기에 이제 꽂힌 거죠. 좀 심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이제 생각한 게 공부를 학교 다닐 때 엄청 열심히 하셨나? 아니면은 어 지금 너무 열심히 하시거나 행원분이니까 이제 칠, 팔 년 근무하셨으니까 컴퓨터를 너무 많이 하셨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제가 웃을 때 이제 입이 이렇게 크게 찢어지는 그 트와이스 다현 같은 느낌을 선호하는데 이분이 병아리 상이셨거든요. 입이 이렇게 이렇게 귀여운 저, 저도 약간 그런 상인데 그거 플러스 이제 거북목 하니까 마음을 이제 열기가 힘든 거죠. 그런 거에 갔다 오니까. 그리고 화장실을 다녀온다고 일어나셨는데 구두까지 신으니까 키가 백칠십은 돼 보시는 거예요. 키가 백육십 대 초반 분들을 선호하는데 앉아있을 때는 이제 움츠려 있으니까 엄청 작아 보이시니까 아니면은 본인이 그런 분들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 키가 좀 큰 여성분들을 보면은 좀 움츠리고 다니는 경향이 있잖아요. 뭐 고등학교 때 저도 친구가 이제 백칠십이었는데 그 친구는 항상 움츠리고 다녔어요. 키가 작아 보이려고 본능적으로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계속 부정적인 거를 보는 게 내가 결정사를 통해서 처음 만났을 때.
나는 조건을 보고 나갔지만 조건을 제하고 이 사람과 감정의 교류를 통해서 감정을 먼저 교류해서 우리가 감정적인 사랑에 빠지고 그 다음에 뭐 왔는데 조건이 좋았으면 좋겠다 해서 이걸 이제 반대로 가져간 거예요. 원래 우리가 자만추를 하면은 먼저 만남을 하고 빠진 다음에 그제 가서 어 우리 뭐 결혼할까 얘기해가지고 너는 얼마 모았어? 뭐 돈이 뭐 어떻게 돼? 돼서 고민하잖아요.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제가 이제 해외 나가 있는 시간도 많고 이렇게 하다가는 늦을 것 같아서 회의를 하고 빨리 진행해야겠다고 한 생각도 있었거든요. 주말에 날씨도 너무 좋았고 대화도 너무 잘 되고 조곤조곤 얘기도 너무 잘하셨는데 그리고 원래 리스너 스타일이셔가지고서 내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 공감도 잘해주시고 계속 질문도 해주셔서 너무 편하게 대답도 했고 다 좋았는데 또 깨달은 거는 나는 외향형을 좋아하는구나, 좀 이렇게 밝으신 분들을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이제 삼십 대에 조건이 하나가 더 그러면서 계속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남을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나를 보고 내가 마음의 준비가 됐고 내가 혼자서 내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게 내가 이 삶에서 제대로 서 있는 사람이 되면, 자립이 된 사람이 되면은 상대가 어떤 사람이 와도 나는 내 혼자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고 상대도 혼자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면 우리가 결혼해서도 아기를 낳고 혼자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데 지금 내가 잘 서 있질 못하니까 뭔가를 상대방한테 고려를 하는 것 같아요.
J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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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 Zwischen den Mahlzeiten Aber es ist ja Es gibt ja dieses Phänomen, dass wenn man weiter
그래서 내가 지금 진행 못해요.
이거를 점점 깨닫고 있는 것 같아요. 결국 내 자신이 혼자 스스로 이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게 제대로 서 있는 사람이 돼야지 타인을 만날 수 있다.
Sehr interessant, weil dann schmeckt alles so ein bisschen,
타인에게 양보를 하고 나는 그게 지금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다.
das wird dagegen auch angeboten,
아무래도 세 시쯤 오셨으니까 저녁 드시고 배도 고프셨고, 그러니까 이제 식사하실까요 해가지고서 그날 이제 또 저녁을 먹으러 가게 됐고, 저녁 주말에 방배에 거의 다 문이 닫더라고요.
dass man da dann, äh, also wenn man nur beruhigt auch
그래가지고 결국 간 게 우리 둘이 이제 첫 만남에 고기 뷔페, 연대가 고기밖에 없었어요.
waren alle das
조기 축구한 사람들 와가지고서 자직거라 그러니까 우리 구석에서 둘이서 앉아가지고서 고기를 구워 먹었죠.
Das sieht nochmal, wenn es etwas besser ist
저도 더 대화를 해보고 싶었고 더 알고 싶었고 더 이 대화에 빠지고 싶고 내 나름 노력을 한 거.
weil Aero war
보통 이제 본인이 만나시는 분들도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서울 근무하시고 메이저 은행 근무하시고 칠, 팔 년 차 되시고 하니까 본인이 만나시는 분들이 전문직 분들이라고 하셨어요.
ja, die waren auch alle total vornehm, ja auch in Deutschland gelebt.
결정사에서 나이도 어린 편에 속하시고 이십 대시고 고기 뷔페 간 것도 좋았어요. 나름 둘 다 털털한 모습도 보여주고 저한테 의외의 모습이시네요 이런 말을 던지셨는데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뭐 이런 털털한 면도 있으시네요 하는 거 아니었을까. 저는 이제 털털한 분이 편하고 잘 맞다. 생각해보면은 다섯 번째인가 만나신 그 분이 백화점 느낌? 살짝 서로 불편한데 차리고 만나는 그런 긴장을 놓을 수 없는 느낌이었다면 편하게 만나고 하는 게 더 이렇게 친구처럼 만나는 게 좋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계속 궁금증이 있었고 대화가 잘 됐지만 느낌은 잘 오지 않았다. 거북목이 신경이 쓰였다. 그러면서 이제 집에 와가지고 아이엔티제이 성격 어떤 사람인지 원래 뭐 쓸데없는 희망을 안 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체력을 안 쓴다 그러고 자기가 관심이 없으면 연락을 안 한다고 하시는데 뭐 연락을 주셨고, 근데 평일에는 본인이 대학교인가 대학원을 학교를 다니셔가지고 수업을 듣기 때문에 평일에 거의 그렇게 다 보내시고 주말에만 시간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Ja, gut, wir sind sogar unsere Passports, also das wurde jetzt auch analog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에 또 약속을 잡았죠. 운동을 하고 있는데 고민이 막 되는 거예요. 저도 이제 사람을 계속 만나다 보니까 이 여덟 번째쯤에 이제 금방 지쳐 있던 거예요. 금요일 되니까 갑자기 뭐 힘이 안 나고 일요일 되니까 그때도 제가 누군가를 한 분을 더 만났어야 됐어요. 연락을 드렸죠. 이제 메시지를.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연락을 드리는데 제가 지금 사람을 만날 에너지가 좀 없는 것 같다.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내일 만남을 좀 취소해도 될까요? 라고 말씀을 바로 거의 칼답장으로 아, 네 괜찮아요 하면서 웃음 표시 딱 보내셨거든요. 그렇게 하고서 주말에 일요일 내내 하루 종일 후회했어요. 시간은 많은데 그냥 만나고 올 걸. 갑자기 저희 다시 만날까요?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렇게 끝나게 됐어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제일 어렵지만 어떤 어떤 점을 좋아하는지 알게 됐고 내가 왜 결론적으로 지금 연애를 못하는가에 대해서 답을 내릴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혼자서 이 삶을 제대로 서 있지 못한 상태니까 타인을 자꾸 보는 거고 나를 돌아보지 못하고 타인을 보다 보니까 더 요구하는 게 많아. 그러다 보니까 못 만나게 된다고 깨달았죠. 이제 이분 뒤에 바로 그 아홉 번째 분이 또 잡혀 있었어요. 아홉 번째 분이 좀 특이했는데 뭐 진짜로 본가가 강남이셨고 그날 외제차 그 에스유브이 그렇게 큰 차를 쬐끄만한 분이 몰고 오시는 거를 처음 타봤어요. 저희 집에 데려다 주셨거든요.